눈 감아, 눈 감아. 나 진짜 눈 감을게. 나 봤어. <laughs>
왜? 악어야? 나 눈 떠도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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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뭔데 그만해!
안 돼! <laughs> 카메라에 보여주고 있어. 아, 니 먼저 보여줄게.
나 먼저 보자고?
어.
나 봐도 돼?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봐.
갑니다. 님 눈 감으셔야 돼요.
나 손 무서워.
나 뜯었다. 확인할게.
뭔데? 야! 나 심장 뛰어. 심장 너무
나한테 저래라. 아 미쳤다.
저희 오빠 보이세요?
와 미쳤다.
이트. 이트. 까줄까?
까주십시오.
나 눈 감을게. 니 왜 웃어?
니 왜 웃어?
아, 하나, 둘, 셋 하면 눈 떠. 하나, 둘, 셋. 우와, 대박이다. 야, 진짜.
야, 내가 계속 악어 뽑고 싶다고 해서 악어 뽑고.
채워지라고. 찍고 있어?
어.
어.
뒷면부터 봐. 나 뒤집어져 있거든?
어, 뭐야? 그치? 뭐야, 뭐야? 빨리, 빨리. 야, 개 이쁘다.
미친 거 아니야?
야, 너무 예쁜데? 야, 씨. 이것도 예쁘다 생각했는데. 야. 좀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왜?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일부러 떨어졌어. 그니까. 겉에가 빨간색인데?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야, 돌려봐.
뭐다?
깔아. 야, 옆에 겉에 색깔부터 봐야 돼.
파란색인데? 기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니까, 내가 왜 놀랬지?
깐다.
내가 가면
짝짝. 떴다.
오바나인가? 오바나 있었나?
신호부 아님? 신호부 아님? 신호부 아님?
아니야, 아니야. 걔네 없어. 주 없어.
아, 주 없어?
어.
내 새끼 비비는 게 존나 웃겨.
어머, 너무 귀여운걸?
아, 진짜 웃기다.
아, 존나 귀엽다.
민폐다, 민폐 리바이.
진짜 개웃기다.
음칭칭.
오, 깔끔하게 뗐어. 그러니까. 까주세요. 까십시오.
아, 근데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빨리 똑똑똑해 너도.
가운데부터 열어볼게. 도영아, 도영아 있니? <laughs> 너 법을 보내줬잖아.
그렇지, 그렇지. 안에 딱 이제 맨 앞에 포카 끼어있거든? 너는 모르는 애일 수도 있는데 잘 나왔어.
아, 진짜? 누구지?
제노야. 얘 드림 그 에릭 닮은 그 친구 있잖아.
어, 누구지? 아, 나 누군지 몰라.
걔야. 잘 나왔어. 야, 완전 잘 나왔는데?
<laughs> 못 보겠어.
내가 먼저 볼게.
아, 근데
김도영. 니 뭐야?
어떻게 김도영이 나와?
니 뭐야?
<laughs> 어떻게 김도영이 나와?
니 뭐야?
어떻게 김도영이 나와?
어떻게? 야, 니 개 잘 뽑았다.
나 미쳤는데?
야, 개 잘 뽑았어. 뭐부터 깎아? 내 거?
일단 아니 다 터놓은 거.
남의 거 먼저 까?
남의 거 먼저. 어, 도영이의 기운을 받아.
나와줘. 나와줘. 도영아. 우리 동생이 너를 원해. 근데 나 살짝 봤는데 너랑 똑같은 거 같은데?
아, 진짜?
맞네. 아, 그 얘는 이거 좋아할 거야.
아, 오케이.
그럼 아이디 카드도 제노 나왔으면 좋겠다. 아, 도영이. 야, 이러면 완전 좋아할 것 같은데?
동생 좋아하겠다, 야. 그니까.
스티커는 과연 누가 있을까요? 야, 스티커 니 김도영 있나 빨리 봐.
스티커는 뭐야?
김도영 있어. 이것도 랜덤이거든.
아, 스티커도 랜덤이야? 와, 진짜 미쳤네.
이것도 랜덤이거든.
너무 예뻐.
아, 이 상자가 근데 다 그 제노 포카의 그 상자인가?
아, 그런 거 같다.
아, 근데 잘 나왔다.
그니까, 괜찮은데?
도영이 나와서 다행이다.
<laughs> 야, 빨리 니 거 까봐, 니 거.
이제 내 거가 좀 무섭네.
어.
이게 진짜거든. 어머. 어머. 통통한 이 머리통과 옆모습도 진짜 귀여워요. 짠.
너구리.
뭐야! 야, 내가 선물을 하나씩 줄게.
이게 뭐야? 벨트야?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돼. 걔 너무 귀여워.
딱 너네 맞는 걸로 다 하나씩. 아니, 재입고가 된 거야.
와, 귀여워.
설날에. 이거 키링이야. 그래서 달면 돼, 이렇게.
달면 된대. 어, 뭐야? 너무 웃기지 않아?
그래서 너네 가방에 달면 돼.
아, 우리 이거 만들어서 서로 가져가야 되나?
아, 귀엽다. 아, 맞아. 아, 여기서 만든 거야, 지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왔고 우리가 오래 걸린다 했잖아. 그래서 눈치 보이는 곳으로 가면 안 됐어.
어. 아. 야, 근데 좀 어렵다. 앉은 자리에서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 아, 근데 다.
짜잔.
와, 잘했다.
나는 전도랑 그거 그 지민이가 뭘 잘
진짜가 은근히 좀 줘가지고.
내가 들게.
아, 존나 웃겨. 어떡해.
맛있겠다.
아, 진짜.
퍼포먼스가 없나?
하나, 둘, 셋, 넷. 어쩔 거니, 어쩔 거니, 너구리 어쩔 거니. <laughs> 자, DIY부터 까봅시다.
아, 진짜 김성훈 진짜 한 번만. 아, 아니야. 그냥 까는 거야. 아니, 솔직히 남의 앨범만. 야, 뭐야. 까져 있어.
어머, 손 나올라고.
손 나올라나 보다.
떨려.
난 내 거 안 떨려.
진짜?
이제 사실 별로 기대가 안 되거든.
그럼 나온 뒤 손은.
안녕, 안녕.
어머.
응.
다른 애가 반응하는데요?
응, 어머, 어머.
아, 근데 나올 것 같아.
아, 나올 것 같아.
아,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오면.
나올 것 같아. 혼자 보지 마, 씨. 봤다.
아, 봤어.
봤냐?
아.
야, 대박이다. 맞아, 너 경미다 좋아하잖아.
너무 좋아하는데? 재민이 나와라. 재민이 나와라.
나올 거면
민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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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영이.
누구 좋아해?
지성이랑
야.
아, 우리 지성이 가자.
인준이.
나랑 취향이 똑같네. <laughs>
지성이랑 인준이를 바라더라고. 근데 이 앨범에서 바라는지 모르겠지만 어디 있냐?
아기들 나오자. 모르지 너. 아, 이거 싹 하면 그 SM 그 오디션 그거 있거든.
드르륵 해봐봐.
거기 있어. 어, 그거야.
있어? 서클부터. 아, 근데 얘네 서클이지.
서클이 있어?
서클 있구나.
포카 가려. 얘네 그거 있어. 사인 있어.
사인 우리 모르잖아.
하나,
이름 적혀있잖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정찬나 씨. 나 봤다. 누구지?
봤냐? 나 누군지 몰라.
나 완전 못 봤어.
하나,
턱만 봤거든? 그래, 모르지, 나는 당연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지성이네. 사인 이거 진짜 너무 잘 보이네. 잘 뽑았다.
우와, 잘 됐다, 잘 됐다.
잘 뽑아줬다.
이건 뭔데?
이건 뭐야? 포카야? 아니네.
어, 긁는 건가 봐.
긁는 건가 봐.
궁금하다.
동전.
야, 빨리 꺼내봐.
또 있다.
야, 좋아하겠다, 공주.
오케이.
어떡해.
야, 지성이. 야, 나 대박인데? 뭐야?
이거. 나 끌고 보자.
아, 서클 신기하다. 보이세요?
야, 사람 있다.
천러, 나? 천러다.
천러다.
오, 뭐야, 정찬나 앨범이네?
아, 그거네. 그 얘네 둘이 앨범이네.
예쁘다, 얘네 이거.
애들 친하다, 이거 안다.
나머지 깔아, 자기가 해라.
그래, 그래.
아무튼.
이렇게 나왔습니다.
완전 좋아하겠다.
야, 완전 진짜 미쳤다.
야, 진짜 잘 나왔다.
와, 이거 박지성 뽑은 거 진짜 대박이다. <laughs> 난 내가 기분 좋은데?
와.
역시 효자.
오케이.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까 태영이요.
아, 태형이 도망가.
얘네 앨범도, 와,
와, 기대돼.
야, 대박이다.
뚫려있네, 이렇게.
응.
우와.
야, 그때 앨범 같다.
가자.
되게 옛날 앨범.
옛날, 그래, 영톤.
응.
어, 나오는 거 아니야? 바로 어딨어?
우와, 야, 뭐야, 양옆에 뚫려 있었어?
그니까.
싹 뚫렸어.
영톤은 딱 한쪽만 돼 있잖아.
응, 응.
두근두근. 있다, 있다.
야, 야, 야.
뭔가 많은데?
하나, 둘. 어?
아니, 그게 단체, 그니까 다 같이 주는 게 있고, 하나가 그거거든?
뭐 펼쳐봐, 그냥. 오, 진짜 많아.
오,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뭐야? 아, 단체로 주네.
민윤기인가? 이건, 민윤기인데?
아. 야, 근데 얘네 왜 무광으로 뽑았어?
그니까?
그러게, 기스 쩔겠다.
기스 조심해.
이건 예전에 다 줬잖아.
근데 이것도 다른 버전이야.
아, 그래?
그때랑 달라. 그때는 인물이 더 작게 나왔었어.
응?
선생님.
제발. 사실 누가 나와도 상관없는데 챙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건 맞지?
챙이 너무 예쁘거든요.
아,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아, 근데 앨범 진짜 약간
진짜 예쁘죠?
근데 해자다, 약간.
예쁘고 해자야.
개두꺼워.
미쳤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예쁘지 않아, 얘들아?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오, 너무 예뻐.
만져봐.
슥슥슥슥슥. 우와, 우와.
잠시만. 어떻게 꺼내니?
되게 비싼가 보하네.
야, 랜덤 있거든요?
이거 랜덤이라고? 아니야, 다 이거 아니야.
있어.
하나, 하나, 하나.
야, 지금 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걔 안에 개 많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뭔데? 이게 뭔데?
그냥 깎게?
어.
아, 오케이.
아, 단체, 단체, 단체.
오케이, 오케이.
아, 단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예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스티커, 스티커인가 보다.
아, 오케이. 꺼낸다, 그냥.
엽서다, 엽서. 어.
야!
와, 개 예뻐.
오케이. 리사 너무 좋아. 리사 너무 좋고.
개 예뻐.
뭐야, 이거? 이것도 뭐야?
벌써 또 있는데?
아.
뽑고 싶어서 나왔어. 진짜? 아니다, 많아. 이건 뭔데? 야, 개 예뻐. 아니, 살만하지, 이러면.
예뻐. 야.
야, 이거 돌았다.
얘들아, 어떡해? 나 챔 뽑고 싶다 했다고.
아, 이거 두 개가 갖고 싶어 했었어.
이거 갖고 싶다고 했다고.
그니까.
얘들아, 어떡해.
아, 좋겠다. 와, 야, 이거 돌았다.
야, 너무 예쁘다. 야, 뭐 더 없냐? 이거 가사집이지?
이거 작잖아.
아, 오케이.
아, 불러라, 민주.
자, 불러라, 빨리.
민주야.
<laughs>
민주야. 민주 엄마한테 와야지.
엄마 이지라. 엄마 맞지?
민주야.
엄마 얘. 민주야. 제발. 아, 근데 누가 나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민주가 왔으면 좋겠다.
당연하지.
이것도 구성품 진짜 많거든? 나만 못 꺼내? 나 손톱이 없어.
아니야, 그냥 붙여놓은 거 아니야, 요거?
아.
아, 이게 열리네.
아, 야, 근데 뒤에 있어.
어?
어머! 이번에 물 오르신 아름다우신 분.
<laughs> 예쁘다.
두 개야?
어, 하나 먼저 해봐.
어, 두 개야. 하나 먼저 해봐. 어, 걔 먼저 해봐.
어, 걔 먼저. 하나, 둘, 셋.
둘, 셋.
예뻐, 얘나다.
얘나 너무 예뻐. 야, 나머지 라스트 판.
안 봤지? 몰라, 누군지 모르겠어, 다른 애들.
자, 어,
뒤집을게.
하나, 하나, 둘.
그 밑에 배경이었어가지고. 셋.
원영이야?
보이십니까, 선생님?
원영이 진짜 좋으시.
원영이다.
와, 얘나 너무 좋아.
아, 원영이 제일 작아.
와, 얘나 너무 귀여워.
야, 그럼 얘는 포카를 여기다 3장이나 넣어놓은 거야?
와, 대박이다.
얘네도 장난 아니네.
진짜 해자다. 미쳤다.
할 수 있잖아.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렇지.
그렇지.
지훈아. 너 이거 하지 말고. 아니, 일단 미안하니까. 사과하고 이거 깔 때는.
아, 찬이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야, 이 새끼야. <laughs> 어디 기회를 노려, 지금.
잠시 한눈.
우와.
아, 손 떨려. 도영이야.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도영이 괜찮아.
알아보는 애였어. 다행이야.
도영이 괜찮아?
좋아. 야, 이게 있다. 오, 야, 개 많았다.
애기 봤다. 누군지 모르겠다.
나 몰라.
나 누군지 몰라.
누가?
오, 애기 누구?
요시, 요시. 네, 안다.
아, 요시. 아, 야, 귀엽다,
어, 요시 안다.
그래도 아는 애네.
얘네. 어, 이거 예쁘지 않냐?
야, 이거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 어, 대박.
너무 예쁜데?
정환이야.
아.
아, 알아보는 애야? 야, 진짜 개 많아.
정규장. 아, 지훈이.
선생님, 선생님, 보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신기하거든요?
얘가 지훈이?
아, 예쁘다.
아, 귀엽네. 이쁘다.
둘, 얍.
야?
정환이야.
정아니야?
아는 애야.
정한 앨범 아닌가요?
그러니까.
둘, 얍. 아, 이름 뭐더라? 안녕하세요.
<laughs>
아는데 일본인 친구예요. 일본인 친구예요.
아, 얘네 일본인 너무 많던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못 외우겠어. 누구세요?
정우야, 정우.
정우야?
알아, 이름 알아.
어어어.
<laughs>
라스트, 라스트.
맞아? 이름?
이름 맞아, 정우야.
야, 이거 긁는 거다.
긁어야 된다. 정우.
별거 어디 갔냐?
너 진짜 나빴다.
야, 그래도 지훈이가 하나는 나왔다.
500원짜리다.
그래.
나빴다, 지훈아. 이렇게 많은 것 중에.
윤희, 지훈. 윤희 지훈 나왔다, 야. 끌자, 끌자.
아, 저 아, 준규야.
스노보드.
니라도 나왔어야지.
어, 야. 만세, 나 기분이 좋다.
진짜 나쁜 놈.
까뜨, 까뜨. 까뜨, 까뜨.
까뜨 까뜨.
반지 두 개.
마이 트레저 들어주기 까뜨 까뜨. 자, 더위 반지 다시 갈게. 찬이야, 너밖에 없어.
아, 야, 그거 내 거야.
최악이야.